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19장입니다. 1절로 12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리새인들이 이혼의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입니다. 3절에 보시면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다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유가 있으면 아내를 버려도 된다라는 것이 율법에 나와 있고, 그래서 이 질문을 좀 더 정확하게 해석을 하자면 남자가 어떤 이유로 아내와 이혼하는 것이 율법, 토라에 근거해서 허용될 수 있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 것이죠. 사실 유대인들 중에서는 특히 바리새인들이나 특권 중에 있는 사람들이 원치 않는 아내와 이혼하는 것을 당연한 권리로 여겼거든요. 신명기 24장 1절 이하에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내를 데려온 후에 그녀에게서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였다면 이혼해도 되고, 남편이 아내를 미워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집에서 내보내도 된다. 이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아내를 데려왔는데 그녀에게 수치되는 일, 이혼의 조건으로 얘기되는 수치되는 일에 대해서 유대인 남자들은 전통적으로 이것을 아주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했어요. 예를 들어 여자가 밥을 잘 못해도 이건 수치스러운 이혼감이다. 반찬이 맛이 없어요? 이건 수치스러운 일이니 이혼이다. 이웃집 여자보다 못생겨? 수치스럽다. 빨래를 잘 못해? 이건 수치스러운 것이고, 바가지를 긁어도 수치되는 일을 한 것이고, 시댁 식구를 남편 앞에서 욕을 해도 이혼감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왜 유대인 남자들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혼에 관한 모세의 규례를 해석했을까? 그 이유는 가정은 거룩하고 흠이 없이 행복한 곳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자는 그 가정의 가장이고 가정을 지켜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특별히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야 할 책임, 의무가 가장들에게 있다고 본 것이죠. 그러다 보니 마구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행하는 아내를 가만 내버려 둘 수 없고, 이런 아내들은 집에서 제거를 해서 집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남자들이 여자들에 대해서, 아내들에 대해서 아주 엄격한 기준을 제공하고 그렇게 거룩한 삶을 유지하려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혼을 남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속내는 또 따로 있죠. 겉으로는 가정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나 이혼하는 거야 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나는 이 한 여자로 만족이 안 돼. 나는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 이혼하려는 용도로 이 율법을 악용했던 거죠. 하도 이런 식으로 이혼을 많이 하니까 여자들이 너무 피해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럼 이혼 증서라도 좀 제발 좀 써서 줘. 정당한 절차라도 밟고 이혼을 좀 해. 그런 차원에서 이혼을 허용한 것입니다. 이혼 증서를 쓰라는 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여자와 이혼을 하게 되는 사유가 거기에 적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이혼 사유라는 것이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터무니없는 것이니 결국 이혼 증서는 이혼을 합법적으로 승인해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남자들의 죄악상을 폭로하기 위한 용도로 바로 이 이혼 증서를 사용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율법을 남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면서 여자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상황에서, 자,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토라에 근거해서, 율법에 근거해서 이혼해도 되겠느냐? 라고 시험한 거죠.
이 질문에 대해서 만약 이혼하면 안 돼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당장 예수님을 공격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럼 율법을 폐하는 자입니까? 반대로 예수님께서 이혼을 허용하는 것을 찬성한다면 예수님은 이렇게 피해당하는 여인들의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되고 지금까지 가난한 자, 병든 자, 연약한 자, 사랑을 강조해온 예수님의 가르침과도 모순이 되는 것이기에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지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바리새인들이 해석한 성경이 아니라 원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결혼에 대해 어떤 뜻을 가지고 결혼을 창조하셨는지 이것부터 설명해 주십니다. 4절에 보시면 창세기 1장 27절을 인용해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이것을 논지의 전제로 삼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남자도 창조하시고 여자도 창조하시고. 자, 그 전제 위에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뜻은 5절에 보시면 창세기 2장 24절을 인용하여 알려주시는데요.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자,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 남자와 여자를 결혼으로 한 몸이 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두 사람을 만나 결혼으로 한 가정, 한 몸을 이루게 하신 결혼의 창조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이 그 몸을 나누고 결혼을 깨뜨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의 뜻을 예수님은 이렇게 딱 정리를 하십니다. 6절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결혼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죠. 그러니 이혼은 안 된다 라고 단정적으로 결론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혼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이혼하기 직전에 많은 상황들이 있을 때 그때 두 사람은 이혼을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이혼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다 비난하고 정죄하기 위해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들의 잘못된 남성 중심의 율법 해석으로 인해서 수많은 여자들이 피해를 당하고 있으니 여성들이 피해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건 무조건 이혼하면 안 돼, 이렇게 받아들인 것이죠. 그리고는 예상했던 대로 공격합니다. 7절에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무슨 말씀입니까? 율법이 잘못된 것입니까? 지금 모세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입니까? 굉장히 공격적인 질문을 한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모세가 왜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을 허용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원래 율법을 주신 뜻, 그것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이혼을 허용한 것은 유대 남자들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너무 완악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타협했던 것이라는 겁니다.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는 이 정도만 해도 억울하게 쫓겨나는 여자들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 보호장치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을 하나님의 원래의 뜻에 부합하게 다시 해석합니다. 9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막연하게 수치되는 일이 아니라 딱 집어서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한 가지 음행한 이유가 있었다면 이건 이혼해도 돼. 그런데 그 이외에 다른 어떤 이유로라도 할 수 있으면 이혼은 안 했으면 좋겠어. 결국 아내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귀한 존재인데 남성 우월적인 율법 해석으로 인해서 존귀한 인격을 짓밟는 이런 죄를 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재밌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10절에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유대인들이 여성에 대해 얼마나 얕잡아 보는지요. 이런 남성 우월적인 사회 속에서 예수님께서 여성의 피해자를 생각하고 여성을 보호하고 여성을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아유 그러면 차라리 결혼 안 하는 게 낫겠습니다. 푸념을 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또 재미있게 받아치십니다. 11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야, 결혼 안 하는 게 뭐 쉬운 건 줄 아니냐? 그건 타고난 사람이나 결혼을 못하는 거지. 비혼주의, 독신주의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12절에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랬습니다. 만약에 이런 저런 이유 때문에 고자가 되어서 결혼을 아예 못하게 되었다면 그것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독신주의자였던 바울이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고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세상 둘 사이의 마음이 다 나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안 해. 비혼주의, 독신주의자들은 온 마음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다 쏟을 수 있기 때문에 비혼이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다면 독신 괜찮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일단 결혼하면 서로를 하나님이 짝을 지어주신 존귀한 존재로 여겨야 합니다. 서로의 단점을 보기보다 장점을 보고 내가 피해당한 것 생각하기 전에 나로 인해 배우자가 피해당한 것을 더 크게 보고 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혼이 절대 불가는 아니지만 정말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경우, 즉 음행한 경우가 아니라면 최선을 다해 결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랑하며 살라는 거죠. 그러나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에서 이혼을 했다면 그 이혼은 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막을 수 없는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혼할 수 있는 거죠. 그걸 정죄할 수도 없고 죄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이혼하여 혼자가 되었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이지요. 이혼을 해서 독신이 되었든 결혼을 아예 하지 않아서 독신으로 있든 그 혼자 있는 기회를 잘 활용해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주님만 기쁘시게 하는 기회로 삼고 주님을 위해 마음을 쏟아 헌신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혼은 인생의 위기지만 그러나 그 위기를 통해 신앙은 더 깊어지고 인격은 더 성숙하고 삶은 더 풍요로워지며 예수님을 신랑 삼아 참된 사랑을 깨달아가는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결혼을 하였다면 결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결혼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혼을 하였거나 비혼주의자라면 그것을 비난하거나 정죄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주님을 더 사랑하는 기회로 삼고 이혼을 잘 관리하여 믿음과 신앙에 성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자와 여자를 짝지어 결혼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를 사랑하며 존귀히 여기게 하옵소서. 내가 받는 피해보다 나로 인해 배우자가 받을 피해를 먼저 생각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주님, 그렇게 노력했음에도 이혼의 아픔을 겪었습니까? 정죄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혼의 아픔을 오히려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계기로 삼고 예수님으로 인해 삶이 더 가치가 있어지도록 믿음 안에서 위기를 잘 관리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